밖에 나갔다가 애들이랑 밥 사주고, 밥 먹고, 그리고 이게 뭐예요?
어. 어, 여기.
한국 직접 주셔야 돼요. 한국 컵반.
야, 이거 사진 찍어야지.
사진 찍어야 되나?
야, 이거야.
<laughs>
야, 이거 뭐 CF 들어오겠는데 이거?
하나, 둘.
반갑다, 야. 어제 형을 위해서 네가 지금 저거 사온 거야? 한국에서?
응, 멋있다.
선물 또 있습니다.
예? 뭐예요?
이거 선글라스.
우와.
이거는 또
아, 병현아, 왜 그래?
응.
너
다 형을 위해 준비했죠, 다.
돈 많이 썼구나. 너 돈도 없을 텐데 이제는.
예. 그러니까.
<laughs>
이것도 혈액 순환과
오, 괜찮다.
야, 어깨 바로 났네.
역시.
어깨 괜찮네.
<laughs>
바로 괜찮네.
그런다 그래갖고.
식당은 살아있어?
식당 아직 잘 있죠? 예.
그거 믿고 지금 네가 막 운동하는 거니까.
놀고 있는 거예요. 큰일 났다.
<laughs> 뛰는, 아니 지금 피칭은 계속 하고 있어?
아니요, 운동 안 한 지금 한 4, 5개월, 5개월 됐어요.
근데 어떻게 또,
도미니카 갔다 왔어. 아, 지금 놀고 있죠.
근데 이제 선수 준비를 한다고?
아, 그건 아니.
그러면 아, 선수는 접고? 아, 말을 좀 확실히 해.
그러니까 그것도.
말을 선수를.
아, 근데 굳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? 그냥 놀러 왔다니까요.
놀러 온 거야. 아니, 난 너 그게 제일 궁금해.
어.
선수를 더 할 건지. 그럼 내가 도와주겠다 이거지.
아, 아.
뭐 할 거야? 야, 너 흰머리도 나는데 아직까지 던진다고? 흰머리 나는데 던진다고? 어? 야, 공을 힘.
티나?
너 어제 시구하는 건 보셨어요?
예, 봤는데 아, 너무 리스펙 없었어.
네. <laughs> 왜요, 왜요?
아,
Ladies and gentlemen, Byung Hyun Kim.
딱 하고 좀 포수가 하이파이브 좀 하고 하이파이브 딱 하고 해야 너무 쑥스러워하더라고.
아,
아, 진짜 몰랐어. 그거 해본 적도 없고, 그거 뻘쭘해서 빨리 들어오라 그랬으니까
어? 그래? 그래.
맞아요. 가신다.
게임을 시작해야 되잖아, 솔직히.
어.
그러니까 빨리 빠져주는 게 A다. 동방 A지국에서 왔으니까.
아, 여기는 그렇지 않죠. 좀 즐기면서 이렇게 좀 하고 그냥.
아, 그 정도 여유가 안 돼, 안 돼.
그리고 또 얼마나 급했으면요, 위로 던졌어.
예.
사이드 드로우가.
<laughs> 내려가는 시간 걸리니까 던지고 빨리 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안 되더라고.
어? 아, 그래도.
만약에 코치님이 시구를 하셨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?
아유.
아우, 저는 뭐 와서 벌써 들어가면서 이렇게 즐겼죠.
일단 들어가는 것부터 달랐어요.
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즐겼죠. 이렇게 즐기면서 들어가면서 이렇게 즐겼죠. 이렇게 즐기면서. 벌써 난 마무리 투수였어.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마무리 투수였어. 레전드였어. 좀 즐기고 딱 해서 뭐 사인도 딱 받고.
음.